저희 시에서는 매달 역사인물을 한 분, 공주의 역사인물을 한 분씩 선정해서 기리고 있습니다. 지금 마침 요거를 받으셨을 텐데 요걸 허임 선생 일대기 뒤편을 보시면 이렇게 재미있게 돼 있습니다. 한번 펴보시죠. <laughs> 저도 지금 이렇게 만든 걸 봤는데 일월 달에는 고려 현종과 김은부, 어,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해서 오월 달에 허임 선생을 공주의 역사인물로 한 달 동안 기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어렵게 이렇게 넘어오다 보니까, 어, 허임 선생의 그 발자취나 그 정신이 더 한층 빛나는 것 같습니다. 어, 임진왜란 때 종군의사로서 광해군을 모시고 전국을 다니면서, 어, 현장의학으로, 임상의학으로서 나라를 살리고 이 민족을 구해내신 그런 어른이십니다. 비교를 좀 하면 오늘날 질본 비슷할까요? 임진왜란 때 정유재란까지 포함해서 수십만 명이, 크게 많이 따지면 백만 명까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때의, 어, 의술로서, 어, 민중을, 어, 살리는데 노력을 하신, 음, 바로 공공의료 공직자였습니다. 우리 허임 선생께서. 임진왜란 때, 어, 천오백구십삼 년, 천오백구십사 년, 어, 공주에 오셔서 그 당시에도 의술을 베풀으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 선조, 광해군, 인조, 세임금에 걸쳐서 일을 하시다가 공주에 말하자면, 어, 귀촌을 하셨습니다. 공주의 이곳에 바로 홍길동 선, 산성, 홍길동 산성의 전설이 전해지고 그 자취가 지금까지 남아있는 이 무성산 자락에 정착을 하셔서 여기서, 어, 제자를 길러내시고, 그 중에 이제 최우량이라는 어의도 바로, 어, 직계 제자가 나오셨죠. 그리고 침구 경험방을 여기서 쓰셔서, 어, 저희 공주와 아주 깊은 인연을 갖게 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어, 대한민국의, 에, 또 동아시아의 또 이 동양의학계의 굉장히 큰 인물이시지만 저는, 저희는 우선 공주의 큰 역사인물로 그렇게 기리는 일을 우선해서 하면서 그 의미를 절, 점차, 어, 퍼뜨려 나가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향도 하고, 어, 그리고 이 세미나도 하고, 그리고 제가 아까 얼핏 들었습니다만 세미나 후에 이 전국에서 또 외국에서까지 오신 우리 침구학의 여러 어르신들께서 또 워크숍을 하신다는 말씀까지 들었습니다. 이 얼마나 귀한 자리입니까? 어, 저희 시에서는 오늘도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허임 선생을 잘 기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들 하나하나 잘 새겨서 사업화해서 그렇게 해서 한 해 한 해 더욱더 어, 허임 선생이 우리 공주 사람들과 대한민국 사람들과 그리고 동양의학을 하는 모든 분들의 가슴에 남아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이렇게 훌륭한 인물이 이런 업적이, 업적이 있는 이런 분을 잘 기려서 나가는 것이 우리가 앞으로 지속 가능한 세계를 만드는 일이다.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우선 저희 공주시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